맷밭쥐라고 하는 쥐가 요만한데 여기 지금 물이 깊잖아.
맞지? 벌리면 안 돼. 살아있어.
엄마가 준 거 없어.
애기.
이거 얘들아, 틀린 건 없어.
수달요.
수달.
강이 그냥 흘러가는 물이지만 거기에 담긴 많은 어떤 사람들의 노력과 뭐 이야기들, 곳곳에 숨어져 있는 어떤 그런 상황들을 알게 돼서 조금 마음 아픈 것도 있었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됐던 시간인 것 같아요.
좋아하는 색이나 좋아하는 음식이나 좋아하는 단어, 닉네임을 정해서 앞으로 수업하는 사 주 동안은 닉네임으로 서로 불러줘요.
뭐하지?
총 사 회차를 만나는데 오늘 첫 번째 시간이에요. 여기 뒤에 흐르고 있는 강 이름이 뭘까?
금호강.
오.
한강.
한강.
선생님 소개하고 내일 우리 같이 영화 찍어볼 거예요.
설치 미술도 하고 추상 회화도 하고 있어.
여기는 선생님들이 이렇게 글자를 너 나랑 친구할래? 이렇게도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뮤직. 아로.
안경.
김다민.
농구.
뭐 재밌게 하루 잘 놀았다? 어, 금호강에 다음에 또 한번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재미, 재밌고 다, 더 다양했던 것 같아요.
하고 앞으로 한 땀 한
금호강! 재밌다. 너무 재밌다.
시작합니다.
카메라 롤.
일, 일.
액션.
어, 그럼 여기서는 카메라 픽스 안 움직일 거야? 아니면 아까처럼 이렇게 움직일 거야? 어떻게? 아, 이동? 좋네. 오, 진짜 좋다.
컷.
컷!
어? 저게 뭐지? 어, 방금 뭐가 지나갔어. 어, 저거 뭔가 이상하게 생겼어. 아이가 아닌 것 같은데?
컷.
어, 좋아요. 좋아요.
좀 어렵기도 했는데 그래도 되게 재밌었어요.
네, 예술 행동은 사실 결과보다는 과정에 좀 더 어, 포커스를 맞춘 말 그대로 행동이었고, 음, 같이 걷고 만들고 또 짧게나마 영화도 만들어 보고 하면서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어떤 강의 모습, 금호강 어, 일대를 좀 담을 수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 아마 친구들도 좀 오래 기억에 남지 않을까 하는 어떤 희망, 바람이 생겼습니다.
좋아하는 오.
닮았을까?
우리 크네요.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 뽀로로 한 번만 읽어주세요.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 작은 눈에 입가에 수염 세 개가 귀여운 매력 포인트.
어. 여기 룰루랄라 할 거야.
룰루랄라.
정말 금호강을 걸으면서 생각난 어떤 선율들을 노래로 만들었고, 가사는 제가 혼자 만드는 것보다 함께 만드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제 친구들이랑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함께 가사를 만들어서 더욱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숲은 동물의 집입니다. 집.
멧돼지인가요?
멧돼지는 있을 수 있어요.
오. 와. 안에 진주 있어요?
자, 이게 민물속입니다. 산과 앞에는 뭐예요?
강.
강이죠. 자, 이런 데가 되게 중요합니다. 산에는 야생동물이 많겠죠.
네.
강에 왜 내려올까?
물 먹으려고.
맞아. 자, 그런데 여러분, 다리를 놔서 길을 만들겠대요. 야생동물들이 접근을 못하죠. 그래서 생태계가 단절이
우리 오늘 걸은 데가 어디죠?
팔현습지.
맞아요. 우리 오늘 팔현습지에 살고 있는 팔현 식구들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수리부엉이가 하시개 쪽에 살고 있는데 절벽이었어요.
절벽이요.
맞아요. 하시개는 절벽이고 맞아요. 금호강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금호강을 걸어요 할 때 얼룩새코미꾸리 가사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몇 년 전에 갑자기 다시 돌아왔습니다. 얼룩새코미꾸리가. 왜 돌아왔게? 맞아, 깨끗해져서. 기적, 기적적으로 금호강이 깨끗해져서 얼룩새코미꾸리가 다시 발견되고 있어요. 얼룩새코미.
저 청두고리요. 얼룩새코미꾸리.
한해살 이풀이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팔현습지 반상회장 외가리입니다. 지금부터 팔현 반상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모두들 저희 집으로 오세요. 백일잔치 겸 식사 대접해드릴게요.
다음부턴 진짜 진짜 잘 일어날게요.
그래, 삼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온 금호강은 살만한가?
팔현에서 예쁜 것, 좋은 것, 멋진 것 많이 보고 땅에서 좋은 영양분이 되고 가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대구 삼 대 습지도 둘러보고 환경도 직접 겪어보니까 대구에 이런 것도 있구나 하고 알게 되고 재밌었어요.
친구를 만들어서 좋았어요.
조끼에 바느질하고 꾸미는 거예요.
음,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활동하는 게 재밌었어요.
제가 촬영 감독을 맡았었는데 그때 감독 맡은 것도 재밌고 그래서 한번 꿈으로 촬영 감독 같은 거 생각해 봐야겠어요.
덕분에 팔현이라는 습지도 알게 됐고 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다는 것도 배우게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순간도 어, 기쁘지 않았던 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일단 예술행동 금호강 디디자가 끝이 났는데 하나의 어, 프로젝트가 끝나면서 더 감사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큰 힘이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다양한 계절을 가보고 있거든요. 봄에도 갔었고 여름에도 이제 갔었고 여름 끝물에도 가고 있는데 가을과 겨울도 계속 강에 가보고 강에게 우리가 계속 지켜보고 있고 소중히 여기고 있다고 좀 전해주고 싶어요. 네.
금호강을 지킨다는 주제로 사실 활동을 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관심을 또 가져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금호강! 디디자!